성우 겸 방송인 서유리가 사진 한 장으로 성형설 해프닝을 겪었다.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 출신 이상화에 이어 서유리까지 변신에 가까운 외모 변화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모양새다. 십삼 일 서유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성형 의혹을 유발한 것 같다라면서 안병증이 회복된 기념으로 사진을 찍은 게 카메라 덕에 예쁘게 나온 것이라고 설명했다. 앞서 같 은 날 게재한 사진들이 성형 의혹을 낳자 밝힌 해명이다. 서유리가 이른바 카메라 마사지로 미모를 뽐냈다면 전 쇼트트 랙 국가대표 이상화는 지상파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당당히 시술 사실을 밝혔다. 지난 십 일 에스비에스 집사부일체에서 이상화가 아름다워졌다는 양세형의 말에 눈을 살짝 집었다고 고백한 것. 서유리와 이상화의 사례처럼 자신의 외모를 도마에 올리는 여론을 대하는 스타들의 태도는 예전보다 한결 당당해졌다. 여기에서 요점, 은성형 여부가 아니라 더 예뻐졌다는 사실 자체일 것이다.